자, 반면에 잘 가고 있는 종목이다, 섹터다라고 하면은 단연 바이오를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12월, 1월, 2월에 흐름들이 굉장히 좋아지고 추세가 세진다 하는 것들이 이제 바이오와 엔터테인먼트, 인터넷, 게임 이렇게 됐었는데 바이오들도 12월 달 흐름이 좋습니다.
네.
제약, 뭐 바이오 이런 쪽 지금 라인들이 보면은 일단 가장 좀 시가총액이 있는 쪽 중에서 탄력이 좀 좋아지고 있는 게 12월 달을 또 기점으로요. 한미약품 되겠죠. 한미약품도 시가총액 그래도 한 4, 5조 정도 되는 회사인데 12월 달 월중이 계속 지수는 우하향으로 이제 좀 조정이 나오는 그런 단계 속에서도 상당히 그래도 좀 탄력적인 양상들, 주가가 좀 눌리는 듯하면 급등이 나오고 계속 고점을 높여나가는 단계, 그러면서 뭐 월중 흐름에 있어서도 그래도 거꾸로 한 20% 이상 좀 올려치는 그런 양상들이 지금 나타났고요. 이 뭐 또 가장 좀 대표주라고 볼 수 있는 유한양행 이런 것들도 뭐 오르진 않아도 흐름은 좋습니다.
잘 버텨주고 있죠.
그렇죠?
시장이 안 좋아, 지수가 내려가는데도.
예, 안 좋은 시장 흐름 속에서도 계속 꿋꿋하게 버티면서 뭔가 연초를 기약하는 그런 양상들 상당히 좀 가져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스템 임플란트의 경우에도 역시 그쵸?
살아나고 있어요. 네.
작년도 올해 연초 뭐 보면은 말이 많았죠. 뭐 횡령 문제부터 해갖고 뭐 등등 해갖고 막 이슈 많았는데 오히려 지금 뭐 11월, 12월 넘어가면서 뭐 12월 달 꾸역꾸역 또 오르다 보니까 이제 또 신고가, 사상 최고가를 또 눈앞에 두고 있는 이런 시점들 주고 있는데, 이렇게 시가총액이 좀 큰 종목들뿐만 아니고 최근 12월 달 보면은 시가총액이 오히려 뭐 1조 원 내지는 5천억, 3천억 이런 회사들도 이전과 달리 시장 약세 속에서도 상당히 좀 탄력 있는 급반등세 내지는 계단을 한 단계씩 좀 올려나가는 그런 양상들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게 현재 시점인데요.
맞아요. 네. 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바이오가 연초 흐름, 내년도 상반기 흐름에 있어서도 굉장히 눈에 띄는 강세 흐름들을 주고 시장의 주도주라까지, 지금은 시장 대비 12월 달 월중 내내 강한 것이지 주도주라고 보긴 그렇겠죠. 예, 주도주로 어떤 이 대중 투자자들에게 그리고 또 뭐 저쪽 여의도 펀드 매니저들에게도 어떤 각인이 되려면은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시가총액 1, 2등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야겠죠.
그렇죠. 끌어줘야 될 텐데.
그렇죠. 역시 뭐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이런 쪽들이 되겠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오히려 12월 달, 11월 달 기준에서는 뭐 이 좀 이렇게 고점을 계속 타진하고 돌파하는 듯한 모습들을 보여주다가 요 12월 달 초일을 필두로 이틀 쑥 이틀 음봉으로 이거 눌러놓고 그리고 월중 내내 오히려 등락으로 받는 이런 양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역사적인 고점이 한 110만 원 정도 됩니다.
네.
100만 원 슬쩍 넘어가 있는 가격. 그러니까 역시 이쪽 섹터가 굉장히 부각받고 시장의 대장주축. 그러니까 내년도도 뭐 경기가 크게 좋아질 거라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별로 있진 않잖아요. 뭐 애널리스트나 뭐 펀드 매니저들도 내년도 실적 전망치에 있어서 뭐 경기 민감주들이 실적이 뭐 반등한다거나 갑자기 뭐 또 뭐 호조가 나타날 것이다 하는 그런 뭐 기대감은 별로 없는 시점들인데 그런 틈새 구간이 내년도 상반기죠.
맞아요.
내년도 상반기에 이 시장 흐름, 이미 올해 연중 흐름에 대세하락 1, 2, 3 나오면서 지수는 많이 빠져 있고 그래서 지수에 대한 내성은 상당히 있는 가운데에서 그렇다고 경기 민감주를 들어올리기는 어려운 그 위치에서의 이 바이오, 제약 이런 것들이 뭐 단 6개월이라도 대장주 사이클을 가져가려면은 역시 삼바가 되겠죠. 삼바. 예. 삼바 이런 것들이 지금 월봉 차트에 거의 한 1년 반 가까이 고점 타진만 계속하고 있는 그런 양상들인데 예를 들어 새해벽도 이제 1월달 첫째 주, 둘째 주 넘어가는 양상들 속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쓱 하고선 한 90만 원, 95만 원 올려붙여 놓고 또 그러다가 한 1, 2주 쓱 올려붙여 가지고 105만 원, 110만 원을 깨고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뉴스에도 늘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신문이나 이런 뭐 경제 TV에도 요즘 사실 대세하락 시작된 지 1년 한 4개월째 되다 보니까 신고가 뚫고 올라가는 대형주는 없잖아요.
그쵸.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고 올라가는 대형주는 없단 말이에요. 아주 잡주 뭐 시가총액 작은 뭐 그런 종목이면 몰라도.
네네.
그렇죠. 근데 시가총액 최상위권에 있는 종목이 역사상 최고가를 막 뚫고 신고가 뭐 110만 원, 120만 원, 130만 원 하고선 밀고 올라가면은 대중 투자자들의 이제 2월달, 3월달 마인드가 어떻게 돼요? 아, 바이오가 대장이구나. 그렇죠. 그때는 이제 그 시장 대비 뭐 강하다 이런 게 아니고 아, 바이오 제약이 시장의 대장 섹터고 지금의 장세를 주도하는 주도 섹터구나 이렇게 돼 있는데 그 흐름을 만들어내느냐가 굉장히 포인트라고 보이는데 제 생각엔 그럴 가능성도 꽤 있어 보여요.
그쵸. 대세다.
그러니까 한 1월 20일 전후 거기가 설날 시점이죠. 이제 구정. 예, 그 전후 시점에 삼성바이오를 신고가를 뚫고 넘어가면서 오히려 예, 2월달, 3월달 기조 계속 뭐 삼성바이오를 뭐 115만 원 돌파, 뭐 120만 원 돌파, 130만 원 돌파 그런 뉴스를 계속 나오면서 그러면은 이게 미국도 사실 그렇잖아요.
네.
미국도 지금 빅테크 종목이니 또 여러 그 과거 이제 20년, 21년 넘어갈 때 유동성 장세를 주도했던 종목들 다 뭐 5분의 1 토막, 7분의 1 토막 다 그냥 뭐 늘어져 있는데 유독 그래도 신고가, 사상 최고가가 그래도 대형주 안에서도 나오는 것들이 제약이잖아요, 제약.
그쵸.
예.
네.
근데 한국도 삼바가 그런 이제 1월달 중하순 흐름에서 사상 최고가를 돌파해 나가는 양상들을 가져간다면은 한국에 있어서도 뭐 내년도 한 상반기 정도 한 6개월 정도는 충분히 바이오주의 이 뭐랄까 바이오 제약주 이런 것들이 시장의 대세와 주도로 굳어지는 그런 양상들도 그다지 어렵진 않다.
음. 음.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음.
반면에 이쪽 셀트리온 계열들은 위치는 좀 다르죠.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것들은 거의 직전 고점 대비 한 절반 가격 그렇게 많이 눌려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삼바처럼 이제 신고가를 막 밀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기는 좀 어려운데 그래도 여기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음.
여기도 지금 12월 달 월중 흐름에 있어서는 그냥 계속 빈둥만 거리고 있죠. 예. 예? 오르는 듯 또 올린 게 아니고 내리는 듯 내린 게 아니고 계속 빈둥대는 양상들인데 이쪽 셀트 이런 것들도 삼바처럼 뭐 1월 달 중순 중하순에 뭐 사상 최고가를 막 뚫고 넘어가고 그런 양상들은 못 돼도 충분히 그래도 그 연초 흐름들 뭐 1, 4분기 흐름들에 있어서 낙폭을 기반으로 한 상승 목표치들은 그래도 한 40% 이상씩도 충분히 보이기는 하기 때문에 역시 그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 막 삼바가 1월 20일 전후로 사상 최고가 돌파, 그럼 이제 또 그 뭐 유한양행이나 이런 것들도 보면은 사실 한 20%만 올라가면 사상 최고가거든요.
네. 음.
뭐 유한양행 필두로 해갖고 그런 종목들이 하나씩 하나씩 2월달, 3월달 신고가를 뚫고 사상 최고가를 넘기는 고구조가 나오면은 충분히 이쪽이 단기적으로 그냥 12월달, 1월달 강한 것보다도 하나의 트렌드를 만들 수도 있다 하는 그런 면들 좀 되고요.